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 개호반서미 플레이스 이천십구 년식 팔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 에스케이뷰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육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은계브리즈 일 이천십구 년식 팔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오백육십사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대우푸르지오 삼 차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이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목감호반 서밋 더레이크 이천십칠 년식 칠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시흥센텀하임 이천십구 년식 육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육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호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 이천십오 년식 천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육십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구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보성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천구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센트로하임 이천십칠 년식 천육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팔천삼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월드 천구백구십오 년식 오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유천 천구백구십육 년식 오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팔천구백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이십사 위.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목감레이크 푸르지오 이천십팔 년식 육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목감중흥 S 클래스 레이크힐스 이천십팔 년식 팔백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시흥시 매화동에 위치한 매화마을홍익 이천 년식 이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시흥시 하상동에 위치한 연꽃마을 태평이 이천삼 년식 삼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대우푸르지오 사 차 이천사 년식 천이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청솔 천구백구십구 년식 칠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팔 위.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은기어반리더스 이천십구 년식 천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사십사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시흥시 논곡동에 위치한 목가마냥수자인 이천십육 년식 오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숲 이천십구 년식 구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이천십칠 년식 이천칠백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 계안양수자인 더클래스 이천십팔 년식 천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건영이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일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대림사 천구백구십칠 년식 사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이 차 이천십팔 년식 이천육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모아 천구백구십칠 년식 삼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진말 사만한진 천구백구십구 년식 칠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 일 차 이천이 년식 이천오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시흥시 하상동에 위치한 연꽃마을 대우삼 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오 위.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연성대우삼 이천 년식 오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배곧신도시 이지더원 이 차 에듀그린 이천십칠 년식 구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대림이 천구백구십팔 년식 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 삼 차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 이 차 이천오 년식 천칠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시월 이억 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